안녕하십니까. 경기도 교통연수원 기획협력팀에서 상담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한종섭 팀장입니다. 본 연수원은 경기도 운수종사자 및 교통약자의 교통안전에 대해 교육을 하는 기관으로 교육 외에 교통사고에 대한 상담을 병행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에 따른 민형사상의 문제, 그리고 도로교통법, 자동차 보험 등 여러가지 제반 문제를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상담 방법은 전화, 방문, 인터넷 등을 활용하여 상담이 가능합니다. 상담 운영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하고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안내사항은 본 연수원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교통사고 상담 사례입니다. 서로 다른 방향에서 교차로에 진입 중 발생한 사고입니다. 저는 황색 신호에 진입하였고 왼쪽 방향에서 적색 신호에 진입한 직진 중인 차량과 충돌한 사고입니다. 가피해 차량과 과실 비율은 어떻게 되는지요? 라고 상담을 요청하셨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모두 신호 위반에 해당하지만 적색 신호에 진입한 차량의 과실이 더 중하므로 가해 차량으로 구분되며 양 차량의 기본 과실에 수정 요소를 적용하여 보험사에서 과실상계하게 됩니다. 관련 법규를 살펴보면 도로교통법 제오 조의 신호 또는 지시에 따를 의무사항을 규정하고 있는데, 도로를 통행하는 보행자, 차마 또는 노면전차의 운전자는 교통안전시설이 표시하는 신호 또는 지시를 따라야 한다라고 규정되어 있고, 도로교통법 제이십오 조 교차로 통행 방법을 규정해 놓고 있는데, 모든 차 또는 노면전차의 운전자는 신호기로 교통정리를 하고 있는 교차로에 들어가려는 경우에는 진행하려는 진로의 앞쪽에 있는 차 또는 노면전차의 상황에 따라 교차로에 정지하게 되어 다른 차 또는 노면전차의 통행에 방해가 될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그 교차로에 들어가서는 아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교통법 시행규칙 별표 이에 보면 황색의 등화에 대해 다음과 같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차마는 정지선이 있거나 횡단보도가 있을 때에는 그 직전이나 교차로의 직전에 정지하여야 하며, 이미 교차로에 차마의 일부라도 진입한 경우에는 신속히 교차로 밖으로 진행하여야 한다 라고 규정되어 있어 황색 등화 시 진입하게 되면 신호 위반이 됩니다.
지금까지 교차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신호 위반 사고 사례를 다루어 보았는데요. 이와 같은 중과실 사고는 인적 피해가 있을 경우 형사처벌까지 받게 됩니다. 교차로에서 특히 신호위반 사고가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사고를 예방하는 차원으로 준법 운전 및 안전운전을 하여야 합니다. 교통사고는 정해져 있는 사고만 발생하는 것이 아니고 다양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모든 사례를 전달하지는 못하지만 그 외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연수원 교통사고 상담 전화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통사고가 발생하여 처리하는 데 어려움이 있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어 연수원에 사고 상담 전화를 주시면 사고가 원만히 처리될 수 있도록 돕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와 상담을 하시고 전문적인 상담이 필요하다 판단되면 사고 처리 그리고 보험 등 전문 상담위원을 연결하여 직접 상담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